피곤해 죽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 비 맞고 타야죠. 그러면 뭐, 뭐시라고 해. 또 뭐시라고 해, 형님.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제정신 사람들하고 같이 만나기.
타야죠, 예. 각오하고 왔습니다.
나는 정상인인데.
아, 저희는 오늘 취소한다고 해도 제끼 타려고 했습니다.
드디어 정상인 만났다.
<laughs> 알리라뇨, 형이. 이태리에서 왔습니다. Made in Italy입니다.
알리를
저희 알리 이런 거 안 입습니다, 형님.
SLP.
아, 짝퉁 있어요. 알리에 짝퉁 팔아요. 내려 가운데 일로 뭐 계실래요? 아니, 또 옆에 대도 됩니다, 바로 옆에.
네, 저 옆에 바로 세요. 그죠.
아, 수고.
에이.
아, 나왔어. 비 온다니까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누가 부르대?
비 온다. 비 온다, 봐. 비 온다.
아싸, 비 온다. 빗방울 떨어지네. 근데 금방 구름이 뭐.
아, 비 온다.
저 구름 하나도 없네. 구름이 어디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아니, 우리 출발할 때 비 이제 올 거예요.
아니, 절로 가네, 구름이.
방금 다 익었는데.
저쪽으로 가네. 저쪽에서 오네.
비 많이 오네, 지금.
아, 진짜네.
빨리 구국의 결단해 주십시오.
아씨, 모기가.
오, 신발 이쁘다. 비 오는 날 새 신발.
그래. 빨리.
야, 비 따위 겁내지 말자.
구국의 결단을 빨리 해주세요.
천천히 가면 되지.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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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고, 이거. 틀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예라고 봅니다.
아니다.
아예라고 봅니다.
내가 그거 봤어요, 그거.
뭘요?
그 뭐지? 강수량 그거 있잖아요.
아예라고 본다, 나는.
안녕하십니까.
아예라고 본다.
비 오는데 왜 오셨어요? 비 오면 안 오기로 했잖아요.
우리나라 기상청 안 믿어보기로 했어.
아무 비그지. 끝이지.
기상청 아무 게 아니고.
피곤해.
많이 떨어지는데.
지금.
자전거 차에 세워놓고 안 네. 야, 못 맞췄네.
이거 같던데,
중간중간에.
밥 먹나?
비 안 드신다. 맞고 봐야지.
아유, 배고파.
좋아요?
어?
예?
뭐? 강추, 강추.
뭐라고?
좋아요?
이대로는 못 간다.
뭘?
이대로 가면 고립당합니다.
코스 변경.
저 중간에.
코스 변경?
안 돼.
봐, 앞에 분, 야. 실망하시잖아.
아까 있었네요.
화장실요. 화장실.
김준희 형님, 예. 글라스 형님, 구름이 형님,
구름 형님.
겹이 형님,
예,
구름 형님.
파이 형님,
아.
구름이.
영둥 형님, 알렉, 아, 예, 오셨습니까?
네.
오늘 코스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비 그쳤는데?
아니, 근데 또 올 수도 있고, 배내 같은 데는 100이 거의. 그래서 밀캠으로 갈 건데, 2, 3 밀캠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될 것 같아요.
들었지?
코스가 마음에 안 들어요.
와! 하늘 색깔 봐라.
돌아가셔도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
미쳤는데? 날씨가? 날씨가 왜 이래 갑자기?
그래. 하늘이, 야, 장난 아니야.
우와.
아니,
아니 이게 순식간에 바뀐다고?
이거 오늘 이랬다 저랬다 할 거야.
어제도 소나기 상당히 이었습니다.
아니 색깔이 갑자기 왜 변하는데?
이었습니다.
구름이 지나갔잖아, 절로.
출발할게요.
구름이.
여기, 그래, 이쪽에 저로 다 갔던 것 같아, 구름이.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상하다. 하늘은 내려야
아, 진짜네?
쌍무지개였던데?
오, 두 개다. 와.
야, 이게 다
이야.
아, 저 두 개네. 와, 대박.
와, 두 개다, 두 개.
민계 쌍구름.
아, 전부 이 소녀 감성들 진짜.
오늘 하나 뺐잖아, 여답에.
에이.
와, 이거 찍어야 된다, 이거.
이게 근데 담겨요?
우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갔어요.
감성 파괴다, 씨. 감성 파괴다.
너무 많이 갔어요. 문제가 아니고 안 어울려.
근데 쌍무지개네 또 진짜.
저기도 그렇고 맞아. 와.
쌍무지개.
동영상을 찍어볼까?
아, 여기 화재고개인데 역시나 또 날파리 떼의 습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방충망을 두고 왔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나을 것 같네요. 아니 날씨가 비 온다고 해서 날파리 떼 공격이 없을 줄 알았는데 비가 안 오려는 건지 날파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제 다 화재고개 정상에 다 왔습니다. 앞에 전등반 가고 계시고, 그나마 망을 껴서 날파리 앵앵거리는 소리가 좀 덜 나서 좋습니다. 오늘 비 오는데 육고개 코스 가는 게 맞는 건지 잘한 건지는 나중에 밑에 가면 알 수 있겠죠. 일단은 고고고. 아, 시원해. 바로 내려갈게요. 근데 저기 밑에 코너에 땅이 안 좋은 데 있거든요. 예, 거기 좀 조심하시고요. 아, 물 드실래요? 여기 오시는 분들 화재고개 다운힐 하실 때 요 부분이 제일 위험해요. 눈에 잘 보이지 않은데 땅이 화물차들이 많이 다니는지 울퉁불퉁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유 더더더더 아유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 핸들에 손 놓쳐갖고 낙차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서는 천천히 안전 생각하시고 다운을 해주세요. 종아리가 아직 성이 안 난 거 보이 힘을 완전히 안 주시고 계시네요. 아웃했으면 완전히 갈라졌을 건데.
아, 또 어떻게 올라왔지?
근데 지금 일단 여기서는 하지 마세요. 진짜 위험해요. 특히 저기 방지턱 저기 페인트 칠해놓은데 저거 죽습니다.
아.
저기서 완전 밟아버리면. 오늘도 에덴밸리 정상에 다 왔습니다. 아휴, 비오는 날 이게 무슨 미친 짓인지 모르겠네요. 아휴, 아휴, 아, 힘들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 물.
아니, 물통 왜 안 들고 왔어요, 근데?
딱 전해질 두 개 딱 넣어놓고 식탁에 얹어놓고.
차에 그걸 하세요. 제 차에 다이소 1,000원짜리 있잖아요. 그거 한 두 개 있거든요, 트렁크에. 혹시나 내가 안 가져오든지 다른 사람들 안 가져왔을 때 살짝 던져주려고. 그거 한 번씩 깜빡한 사람도 있거든요. 지금 에덴밸리 다운힐 하고 있습니다. 뒤에 차가 지나가네요. 아, 부산 쪽은 날씨가 되게 맑은데 여기 양산 쪽이나 원동 쪽은 흐리고 비가 계속 오네요. 밀양댐 올라갑니다. 밀양댐. 4일 만에 같은 코스를 두 번 가니까 이상하긴 하네요. 아휴, 좋다 경치. 진짜 밀양댐 경치는 정말 예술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전국에서도 손꼽힐 만한 이 경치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올 때마다 좋네요. 잠시 밀양댐 경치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오! 우! 이거지.
인증샷 좀 찍을게요. 와, 대박.
오.
아, 예술이다.
오. 와, 씨. 방이 와.
아, 대박. 밀양댐 이제 다운힐 시작합니다. 여기가 밀양댐입니다. 이쁘죠? 정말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표충사 올라가는 길 계곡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좋네요. 어디서 들어가야 되나? 아, 이게 과연 잘하는 건지 모르겠네. 표충사 계곡 왔습니다. 와, 절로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 빠져 죽겠다, 이제. 네, 빠지겠는데.
들어가서.
일로 여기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차가워. 와. 하나, 둘, 셋.
아, 갑자기 좋아. 이러다 벌 떨어지면 죽습니다. <laughs> 선물이 내려 하늘이 내려. 이제 시원하네. 계곡 수영 마치고 보급하러 갑니다. 아불 상거리 편의점. 차덕들이 제일 많이 가는 편의점이죠. 팔고개 갈 때. 뭐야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우와. 자, 이제 보급 마치고 이제 감물리로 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하늘도 파랗고 남은 고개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침이라 날씨가 너무 딴판입니다. 아, 감물리 어필 시작합니다. 아, 날씨가 갑자기 더 힘드네. 오픈! 네, 감물 저수지 다 왔습니다. 감물지 어필인데 여기가 끝은 아니고 요거는 감물리에 있는 감물 저수지. 여기 한 절반 정도 왔을 겁니다. 좀 더 올라가야 돼요. 아, 날씨가 더워서 말을 못 하겠네요. 여기가 감물지.
저수지입니다. 예전에 배스 낚시 많이 하러 왔었는데, 여기가 예술이네요. 여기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정상 다 왔습니다. 아, 날씨가 더워서 어지럽네요. 다 왔습니다. 감물리 다운힐하고 있습니다. 아, 더워서 시원한 걸로 보급 한번 더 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원동 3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개 원동 3고개. 거리는 긴데 천천히 올라가면 되겠네. 아, 좋네요. 원동 3고개 시작되었습니다. 오, 더워. 아, 이제 원동 3고개 다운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원동 2만 한 개 남았네요. 아, 날씨 너무 좋네. 아, uphill 힘든 uphill을 끝내고 보상으로 이렇게 다운힐을, 제일 좋네요. 마지막 원동 2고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유, 덥다. 아유. 아유. 아, 한여름에 낮에 타는 건 이제 좀 자제를 해야 되겠어요. 새벽에 5시 전에 일찍 시작해서 일찍 끝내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러다 탈진이 오겠네. 원동 2고개 다 왔습니다. 아, 오늘 6고개는 끝났고요. 또 마지막 물금 취수장까지 그냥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 지금 몇 도냐면 37.7도네요. 아, 더워. 아, 이제 작업길로 들어갑니다. 이제 다 와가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와, 파이팅! 아, 물 빨리 드셔야겠네. 아, 자전거 상태가, 아, 피를 질질 흘리고 있네. 와, 오늘 세차 잘 됐네요. <laughs> 대기업이 더러웠는데 세차 잘 됐네. 수현이보다 잘 탄다 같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수현이 요즘 폼 떨어져갖고 또 안 타고 이러니까 확실히 지금 내가 볼 때 대결하면 질 것 같네. 아까 원동 3에서 타는 거 보니까 와, 이구야, 막 뒤에서 쫓아가는데 보고 있는데 와, 어마어마하대 진짜. 예? 이제 차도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하늘 너무 이쁘네요. 아, 한 주 마무리를 이렇게 타야지 뭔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고, 그 다음 주가 또 느긋하게 다시 새로 시작하는 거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데크길 나오면 다 온 겁니다. 얼른 치수장. 오늘 6고개 키로수 한 100km 정도에 했고, 보자. 2100 정도 나오겠네요. 아, 오늘도 이렇게 안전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라이딩에서 봐요. 끝.
이제 끝났네요.
예?
끝났네요.
예. 예. 아유. 선배 또 집까지 타고 가십니까?
아, 아닙니다. 다 가지고 왔어요.
아.
<laughs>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누가 이렇게 운전하는 거 찍어주세요?